하나님은 복 주시는 분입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복 받았습니다. 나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구약에서 복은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합니다. 바라크. 무릎을 꿇다, 경배하다, 찬양하다. 마치 복을 받기 위한 자세를 말합니다. 구약에서 바라크는 현세적인 축복을 말하며 물질의 축복, 자녀의 축복, 장수의 축복 여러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약에서의 복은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복은 헬라어로 마카리오스라고 해요. 이 마카리오스는 내적인 행복한 축복받은, 즉 내적인 축복, 영혼의 기쁨을 말합니다. 구약의 바라크와 신약의 마카리오스는 현세적인 축복과 내세적인 축복 약간씩 달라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바라크, 현세적인 축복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팔복을 통해서 내세적인 축복, 영혼의 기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방금 전에 믿음에 선포했던 것처럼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복받은 자입니다. 복덩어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받은 복, 어떤 것이 있습니까? 물질의 복입니까? 건강의 복입니까? 자녀의 복입니까? 명예의 복입니까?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복입니다. 우리가 구원 얻는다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산상수훈에서 많은 무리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무리 중에 일부 따라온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받은 복이 무엇일까? 그것이 바로 팔복입니다. 팔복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받는 복입니다. 예수님이 따르는 제자들이 받을 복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팔복을 누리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팔복을 누리고 있지 않다면 앞으로 팔복을 누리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팔복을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볼 텐데요. 이 팔복은 바로 예수님의 성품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인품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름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첫 번째 복 무엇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이것은 바로 예수님을 보면 압니다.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만 생각하는 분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뜻대로 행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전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말하고 행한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심령이 가난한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으로 충만하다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모든 것으로 충만하다. 다른 세상적인 것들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런 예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믿습니다. 그렇다면 믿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는 거죠. 우리 역시 우리 심령이 가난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 뜻과 내 계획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을 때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주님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게 돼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천국이 내 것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든 어디에 있든 천국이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천국의 삶을 살 줄로 믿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됐을 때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했어요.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 마음의 모든 것을 비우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채우고 나아갈 때 무엇이 보입니까? 이 더러운 죄가 보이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살 수 있어? 내 죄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애통하며 통회 자복하며 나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이 더러운 죄, 나 같은 죄인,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했지 않습니까? 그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 않습니까? 그 은혜에 감사하며 날마다 날마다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눈물로써 나의 죄를 씻겨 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역시 애통하는 자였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성이 무너질 것을 바라보시며 우셨어요. 성을 보시고 우시고, 또한 나사로가 죽었을 때 우셨어요. 눈물을 흘리셨어요. 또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며 눈물을 흘리셨어요. 예수님이야말로 애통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애통을 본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애통해야 합니다. 이웃을 위하여 애통해야 합니다. 나의 죄를 위하여 애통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을 본받는 거예요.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구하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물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상한 심령이라는 거예요. 애통하는 눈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누구의 위로를 받습니까? 나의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회개할 때 누가 나를 위로해 줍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잖아요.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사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복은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이제 심령의 가난함, 나의 심령 모든 것을 버리고 비우고 오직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웠을 때 내 죄를 깨달아 애통하며 회개하며 눈물 질 때 내 마음이 온유해지는 거예요. 강팍한 마음이 녹아지는 거예요. 닫혀있던 마음이 열려지는 거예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 때는 몰랐잖아요. 그런데 아, 이게 아니구나, 내 뜻대로 살 수 없구나, 내 마음대로 살 수 없구나, 내 죄가 크구나 라는 걸 깨달을 때 내 마음이 녹아지고 부드러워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야말로 온유한 자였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병든 자와 약한 자와 소외된 자를 먼저 찾아가시며 그들의 병을 고치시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어요. 또한 예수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사십삼 이르시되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뜻대로 안 한다는 거예요. 이 온유하다는 것은요, 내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온유하다는 말 들어봤습니까? 어린아이는요 힘이 없어요. 그런데 왕이 온유하다. 아니, 세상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는 왕이 온유하다. 마음이 부드럽다. 즉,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것이 온유함이에요. 예수님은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예수님의 온유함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예수님은요, 상한 갈대 꺾지 않았어요. 꺾을 수 있죠. 상했으니까. 그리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않았어요. 살려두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불쌍히 여긴다는 거예요. 이 온유는 헬라어로 프라우스라고 하는데 힘이 조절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특별히 길들여진 망아지를 말할 때 프라우스라고 해요. 즉 온유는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성품을 말합니다. 저 여러분 역시 태어날 때부터 온유한 사람은 없는 거예요. 이 온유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심령이 가난해지고 애통하며 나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 그게 바로 온유예요. 저 여러분 모두가 다 온유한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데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땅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물인 동시에 쉼이에요, 안식이에요, 평안이에요, 평화예요. 즉 온유한 자는 평화를 누린다, 안식을 누린다, 쉼을 누린다는 거예요. 이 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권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온유한 자에게는 그러한 권세가 따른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도 그걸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예수님 만나가지고 오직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애통하고 그러면서 내 마음이 온유해지는 거예요. 이 온유한 마음이 어떻게 변하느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고 알아가면서 더욱더 갈급함이 있는 거예요. 더욱더 예수님을 알고 싶어요. 깨닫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요. 그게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칠 장 십육 절 십칠 절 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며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즉 예수님의 말씀은 자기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누구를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을 닮으면 닮을수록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고백했잖아요. 무엇이에요? 하나님께 자기의 생명을 맡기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갈급한 거예요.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순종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한 예수님을 우리는 본받아가는 겁니다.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내 마음에도 영적인 갈급함이 있는 거예요. 내가 구원은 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런데도 내가 부족해. 뭐가 부족할까? 내 삶이 아직 성화되지 않았고 내 삶이 아직 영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부족한 거예요. 영혼의 갈망이 있어요. 그래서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하나님이여 사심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오늘 영혼의 갈급함으로 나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기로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자라가야 한다는 것은 알아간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알아간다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아요. 그러나 이것이 성장하며 믿음이 깊어지고 단단해지면서 어른처럼 믿음의 장성한 분량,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까? 무엇에 갈망합니까? 예수님은 알기를 갈망하십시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배부른다는 건 뭐예요? 성령으로 충만함이 넘쳐난다는 거예요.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예수의 영이, 성령이 나와 함께 하는데, 나를 채워주시는데 배가 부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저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섯 번째는요, 달라져요. 여태까지 심령이 가난한 거, 애통하는 거, 온유한 거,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은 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자세였어요. 예수님을 닮기 위한 우리의 자세였어요. 그런데 다섯 번째 복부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예요. 아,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 아닌가요? 수직적인 사랑, 하나님과의 나와의 수직적인 사랑이 온전하면 수평적인 사랑, 나와 이웃과의 관계도 온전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 첫 번째가 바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이것은 바로 첫 번째 심령이 가난한 자와 연결돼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내가 온전히 내 마음의 모든 것을 비우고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만을 채웠을 때 받는 복이잖아요. 이러한 심령이 가난할 때 이웃을 바라볼 때 어때요? 이웃이 불쌍하게 보여요. 긍휼하게 보여요. 왜? 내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있잖아요. 이 긍휼함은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독생자를 주신 거예요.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 긍휼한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임하지 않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임하는 마음은 바로 이웃의 것을 긍휼히 여긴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역시 긍휼히 여기시는 자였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은요, 병든 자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긍휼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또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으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이시면서까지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까지 그런 마음이 있었을까요? 심령이 가난했기 때문에. 이 안에 하나님의 마음, 긍휼한 마음이 채워져서 다 긍휼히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 먼저 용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무엇이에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애통하는 자예요. 애통하는 자가 날마다 날마다 자기의 죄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때 어떻습니까? 그 눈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씻겨지는 거예요. 내 마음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애통한다면 내 마음은 청결해집니다. 내 마음은 깨끗해지는 거예요. 특별히 이 청결이라는 말은 순결해졌다, 깨끗해졌다. 즉 처음부터 깨끗한 것이 아니에요. 처음부터 순결한 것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더러웠는데 깨끗해진 거예요. 무엇 때문에? 회개 때문에, 눈물 때문에 깨끗해지는 거죠. 그 누군가 하나님에 의해서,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회개할 때 내 마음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또한 청결은 마음이 한 가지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두 마음을 품은 것은 청결한 마음이 아니에요. 오직 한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느냐 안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도 내 마음에 두 마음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야 되는데 내 마음에 다른 것이 있다, 두 마음이 있다, 그거는 청결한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하나님을 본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저 여러분 역시 하나님의 얼굴 본 사람 있습니까? 없죠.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내 영광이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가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은요, 모세에게 등짝만 보여줬대요. 등짝만 보여줬는데도 은혜잖아요. 근데 그 등짝은 무엇이에요? 내가 본 등짝은 뭐예요? 내가 본 등짝, 내가 만난 하나님, 그게 진리입니까? 하나님은 수만 가지 수천 가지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임해요. 근데 우리는 고작 등짝만 본 거야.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아니요. 요만큼 알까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교만하지 말고 늘 겸손히 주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등짝만 본대잖아요. 하나님의 등만 본대잖아요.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등짝이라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안 그렇습니까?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할 때 우리는 복받은 것입니다. 자, 이제 일곱 번째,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 화평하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유한 자예요. 온유한 자는 아까 길들여졌다고 그랬잖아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성품, 그게 온유한 자예요. 이 마음이 내가 온유하게 변화되었어요. 내가 정말 화낼 수 있는데도 화 안 내고, 내 뜻대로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이 온유한 마음을 가졌을 때 세상 사람들, 이웃에게 화평케 한다는 거예요. 내가 온전한 온유한 마음을 가졌을 때 아무리 남이 나에게 핍박하고 한다고 해도 나는 화평한 자가 되는 거예요. 화평이란 바로 평화이자 평안입니다. 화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로 화평케 하는 자였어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로마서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게 됐잖아요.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온유한 자였기 때문이에요. 마음이 온유하기 때문에 주 뜻 가운데, 하나님 뜻 가운데 살면서 자기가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고 참고 인내하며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과 원수였던 관계를 화평케 하고 세상 사람들을 다 화평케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그러니까 우리가 온유한 마음으로 이웃에게 화평하게 한다면, 아, 저 사람이야말로 그리스도인이구나, 아, 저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인정받게 되는 거죠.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정받는 것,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마지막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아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계명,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고 했어요. 더욱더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고 영적인 관계, 영적 갈급함이 있는 사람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는 거죠. 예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알아가기를 원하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박해를 받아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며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를 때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래요. 그만큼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고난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위하여 죽음을 각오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역시 우리를 위하여 죽었잖아요. 즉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나도 죽겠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심령이 가난한 자로 시작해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뜻 가운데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어때요? 내가 죽어가는 거예요. 내가 고난당하는 거예요. 내가 박해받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저 여러분들이 지금 편하게 사신다고 생각하시면, 박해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세상에 속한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본문에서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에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에서 박해를 받아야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예수님을 박해하였어요. 미워하였어요. 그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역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우리를 사랑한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세상에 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고난과 고통, 박해는 당연한 거고요. 내가 고난받음으로 박해받음으로 말미암아 아, 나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구나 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박해를 받는 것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박해야말로 우리의 기쁨이자 우리의 즐거움이 되는 거예요. 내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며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임을 나타내 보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다고 해요. 항상 고난당할 때, 박해당할 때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마지막 절에 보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땅에서 박해를 당하여도 우리에게는 하늘의 상급이 있습니다. 이 땅은 바로 나그네 삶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 본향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의 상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팔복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얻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는 것이며 우리의 힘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내 힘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더해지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 중에 아직 아, 나는 이렇게까지 아직 안 돼, 걱정 마세요. 예수님을 알면 알아갈수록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 복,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이렇게 됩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렇게 돼야 합니다. 심령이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박해를 받는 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팔복의 결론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랍니다. 하늘의 상이 크다고 했습니다. 이 땅에서의 상보다 하늘의 상을 바라보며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행복은 소유의 만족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심령이 가난한 데 있습니다. 행복은 웃고 즐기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애통하는 데 있습니다. 행복은 강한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온유한 데 있습니다. 행복은 욕망을 채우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는 데 있습니다. 행복은 무정하고 냉정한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긍휼히 여기는 데 있습니다. 행복은 더러운 마음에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청결한 마음을 가진 자가 행복합니다. 행복은 다투고 갈등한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화평하는 데 있습니다. 행복은 불의와 타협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처럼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 순도 백 퍼센트의 복, 행복을 누리며 사는 비결입니다. 아멘.